안녕하세요. 곰씨네 동화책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초등학생 아이들을 위한 동화책을 함께 읽고 그 속에 담긴 마음과 메시지를 함께 나누는 공간입니다. 특히 그림책에서 글책으로 넘어가는 초등학교 삼 학년, 사 학년 자녀를 둔 학부모시라면 내 아이에게 권하고 싶은 책, 함께 읽고 싶은 책, 아이의 독서력을 올리는 좋은 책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곰씨네 동화책방을 함께 열어갈 책방지기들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주희입니다.
안녕하세요. 함진희입니다.
안녕하세요. 김현숙입니다.
안녕하세요. 김현주입니다. 지난 일 회차에는 우리 삼 학년 아이들을 위한 책을 선정했었죠. 오늘은 사 학년 친구들을 위해 책을 골라봤습니다. 초등 중학년과 고학년 사이에 있는 사 학년 친구들을 위한 책, 봉주르 요리교실 실종사건, 생각 아바타, 잘못 뽑은 반장, 오늘도 구르는 중, 이렇게 네 권입니다. 네, 제일 먼저 추리동화가 등장합니다. 봉주르 요리교실 실종사건. 김근혜 작가님이 글을 쓰셨고 안은진 그림, 출판사는 보랏빛소 어린이입니다. 지니쌤이 추천해 주셨죠?
네. 삼 학년에서 사 학년으로 올라갈 때 뭔가 독서에 변화를 주고 싶어서 추천하게 되었어요. 모험이나 추리 같은 걸 넣어서 내가 좀 컸다는 걸 보여주고 싶을 때 읽으면 딱 좋은 동화입니다. 주인공들이 팬케이크 만들기 대회에 나가기 위해 요리교실에 다니게 되는데 요리 선생님이 납치가 됩니다. 다양한 단서를 가지고 선생님을 찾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이야기입니다.
네. 처음 시작할 때 주인공 수지가 호태에 대해서 아주 강렬한 경쟁심을 갖고 있는 걸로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어, 그런데 너무 시작부터 경쟁이 드러나는 거 아닌가 좀, 음, 그랬는데 경쟁이 그냥 경쟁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사라진 요리 선생님을 찾으면서 그 사이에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찾게 되는 그런 이야기로 끝나 다행이다 싶었습니다.
저도 이야기 전개가 예상을 벗어나서 놀랐어요. 제가 명탐정 코난 만화를 좋아하는데 이 책을 읽으면서 중간에는 범인이 누구인지 추리하는 재미로 읽어나갔어요. 그리고 진로에 대해서도 생각해보게 되더라고요. 호태가 아이들에게 진로를 묻는 건 잔인하다고 인터뷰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저도 호태의 말에 동감했어요.
네, 아이들이 일찍부터 진로에 대해 압박을 받는 건 사실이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건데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찾는 충분한 시간을 가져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게 현실입니다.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찾을 수 있는 충분한 기회와 시간을 갖도록 해주는 게 어른들이 해야 할 일일 것 같습니다. 동화 속 아이들은 뜻밖의 사건에 열정적으로 뛰어들어 문제를 해결해 나가죠. 이 과정 속에서 자기가 정말 뭘 좋아하는지 뭘 잘하는지 알게 됩니다.
네, 맞아요. 모두가 눈치 보지 말고 자신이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살았으면 하는 마음이 들었어요. 아이랑 영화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팟캐스트를 듣고 있는데 자신이 하고 싶은 걸 포기하는 엄마에 대한 이야기였거든요. 그런데 아이가 그걸 듣더니 어? 우리 엄마는 안 그러는데? 그러는 거예요. 억울한 마음도 있었지만 한편으로는 제가 생각하던 엄마의 모습으로 잘 살, 살고 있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책 속에 나오는 할머니처럼 나이가 들어도 하고 싶은 게 있거든요.
어머, 우리 지금 애들 추리동화 읽다가 막 갑자기 우리 미래를 생각하고 있네요. <laughs> 네. 네, 아무래도 할머니 입장에 공감해서 그런 것 같죠?
음, 네. 마지막에 아이들을 구하는데 결정적 역할을 한 게 할머니잖아요. 그런데 할머니가 젊었을 때부터 오토바이를 타고 싶어 했어요. 그런데 그 할머니가 결국은 나이가 한참 들어서 할머니 나이가 되어서 오토바이를 타죠. 그리고 또 그게 아이들을 구하는 일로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는데요. 할머니가 아이들을 구하러 온 게 수지가 핸드폰을 놓고 왔기 때문이에요. 어른 범인들하고 맞짱 들어가는데 핸드폰도 안 챙기는 게 얼른 이해가 가지 않았어요. 수지가 평상시에 엄청 덤벙거리는 애였다면 이해가 갈 수도 있었을 텐데 그런 건 딱히 보이지 않아서 좀 아쉬웠어요.
어우, 저는 아니 계속 어떻게 사 학년인 아이들이 그 납치범을 잡겠다고 막 자기들끼리 트렁크 타고 어떻게 이러지? 그 자체가 너무 놀라운 거예요. 이런 대담한 친구들이 있나.
사 학년쯤 되면 나도 이제 좀 컸다 생각도 들지만 자신이 진짜 하고 싶은 게 뭔지 고민을 해보는 시기도 돼요. 다양한 사건과 경험을 통해 그런 걸 배워갈 수 있는 시기죠. 추리동화라 엄마들 입장에서는 깜짝 놀라게 말이 안 되는 부분도 있지만 이야기는 이야기로 읽으면 됩니다. 뭐 말이 안 되는 건 있고 스릴 있고 위험하지만 그런 경험을 통해 자기가 하고 싶은 일, 잘하는 일을 찾게 되는 좋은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우리 아이들은 또 봉주르 요리교실 실종 사건 이 책을 읽으면서 수지와 호태의 추리 또 추격에 흥미진진함을 가지면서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는 할머니에 좀 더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같지만요. 지니쌤 말씀처럼 책 읽기에 흥미를 느끼도록 하는 데는 또 추리동화가 큰 역할을 할 수 있으니까요. 아이들에게 슬며시 권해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추천책은 생각 아바타입니다. 김보름 작가님이 글을 쓰셨고 조에스더 그림 현북스에서 펴낸 책입니다. 어, 생각 아바타 출간 일이 이천십오 년도예요. 우리 챗 지피티가 오픈하기 훨씬 전이죠. 네, 생각 아바타는 승우라는 아이가 등장을 하고요. 학교 선생님이 이제 주제 글쓰기를 과제를 내주세요. 그런데 매번 재범이라는 친구는 뭐 발표하는데도 맨날 칭찬받고 글도 너무 잘 쓰는 거예요. 그런 재범이가 부러웠던 승우는 생각 아바타라는 플랫폼을 만나면서 생각을 대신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대신시키는 게 반복이 되고 내가 편해질수록 그 생각 아바타가 승우가 되어버리고 현실의 승우는 그 플랫폼 안으로 들어가 버리는 아주 놀라운 전개가 있는 그런 책이죠.
네, 아이들도 생각 쓰기 시간을 제일 싫어합니다. 생각하는 것, 느낀 점 쓰는 것 둘 다 싫어해요. 이런 수업이 우리 반에 있다면 싫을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생각을 해야 한다고 막연하게 강요당한 느낌을 받나 봐요. 생각할 줄을 잘 모르는데 방법을 모르니 쉬운 길로 가려다가 난관에 봉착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누군가 내 대신 생각을 해준다면 얼마나 좋을까. 저도 누가 그렇게 좀 해주면 좋겠네요.
저도 그럴 때 있어요.
네. <laughs>
그러지 말라고 하는 건데. <laughs> 네, 생각을 왜 싫어하게 되었는지를 먼저 생각해 봐야겠죠. 싫지만 그렇지만 생각이라는 게 뭔가 어떤 문제에 대해서, 어, 관심을 가지게 되거나 호기심이 생기거나, 음, 해결해야 할 문제가 생겼을 때 그럴 때 하는 건데 아이들이 현실에서 겪어야 하는 문제를 아이들 스스로 해결하기 전에 부모들이 먼저 나서서 문제를 해결해주고 문제 없는 상황을 만들어주려고 애쓰고 하다 보니까 아이들은 관심도 없는 문제를 자꾸 풀어야 하는 그런 상황에 맞닥뜨리게 되죠. 그래서 생각이 점점 귀찮고 힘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생각이 숙제가 되니까요.
음, 네. 제가 아이랑 자기 전에 그림책을 읽는데 어른들이랑 그림책을 읽는 모임을 하다 보니까 아이에게도 제가 좋아하는 그림책 위주로 읽어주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아이가 군말 없이 잘 보니까 아, 잘 보는구나 했는데 어느 날 책을 읽고 아이에게 어떤지 자연스럽게 생각을 물어본다고 물었는데 아이는 또 아, 엄마 또 생각하게 한다 하면서 힘들어하는 거예요. 아이가 이해하기에는 그 책이 좀 난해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좀 더 단순한 그림책을 읽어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또 아이가 자연스럽게 생각을 얘기하더라고요. 과정을 겪으면서 저도 생각도 단계별로 해야 한다는 걸 새삼 깨달았습니다.
이 책 속의 담임 선생님부터 생각을 다양하게 먼저 아이들에게 얘기를 했다면 아이들이 좀 쉽게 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럼 아마 선생님도 생각을 하시다가 생각 아바타를 찾게 되었을 겁니다. 그 정도로 어른도 생각을 힘들어하는 시대가 되었거든요.
네, 맞아요. 그림책 읽어주기 봉사를 나갈 때 고학년 같은 경우에는 저는 글을 쓰는 걸 시킬 때가 많거든요. 그럼 아이들이 처음에 어려워해요. 그래서 짧게 써도 된다고 하고 제목만 써도 된다고 하고 얘기를 하는데 가장 아이들 반응이 좋을 때는 제가 아이들 글에 칭찬을 많이 해줄 때였어요. 아이들이 글쓰기를 어려워하는 이유가 검열이 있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주변 반응에 따라서 글을 쓰기도 전에 생각하는 것 자체를 포기하게 되는 거 아닌가 싶더라고요.
네, 재범이도 처음엔 자기가 쓴 글을 선생님한테 칭찬을 못 받으니까 그럴 때 생각 아바타를 찾게 되었죠. 잘 쓰고 못 쓴 글의 기준이라는 게 과연 있을까요?
이 또래 아이들은 생각을 하고 생각을 다른 사람도 이해 가능한 형태로 표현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그 생각의 알맹이를 보지 않고 형식적인 면에서 평가하는 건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어른들의 평가를 들으면 아이들도 글 쓰는 것에서 금세 자기 검열을 하고 평가를 하고 난 다음에 결국 난 못하니까 안 할래 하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네, 생각하는 것 자체가 좀 재미있는 일이다. 어, 이런 걸 좀 알면 참 좋을 텐데요. 물론 우리도 힘들긴 하지만. 코로나 때 학교에 못 가니까 저는 이제 저희 애들하고 생각 수업이라는 걸 좀 했었거든요. 저는 브레인스토밍 하는 걸 너무 좋아해서 그걸 애들이랑 또 조카랑 여러 가지를 해본 거예요. 진짜 애들 머리에서 막 스팀이 나더라고요. 진짜 애들이 생각을 많이 하면 머리가 막 뜨거워지고 땀도 뻘뻘 나고 어, 그러면서 또 뿌듯함을 느껴요. 네, 그런 걸 한 사 개월 정도 했는데 지금 몇 년이 지났는데도 가끔 애들이 얘기하거든요. 그 생각 수업도 하고 싶다고. 저는 뭐 그냥 생각한 것에 대해서 수용하고 그 시간만은 칭찬해주고 이렇게 했을 뿐인데 그것도 되게 효과가 좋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생각 아바타는 생각하기 어려워도 나 스스로 생각하고 나아가야 한다는 메시지를 주는 책이에요. 생각만이 아니라 내가 할 일은 미루지 않고 내가 스스로 해야 한다는 생각도 더 잘하게 된다는 교훈을 얻게 됩니다.
생각을 잘하는 게 결국 잘 사는 길이라는 걸 어른도 아이들도 알 수 있는 결말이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살면서 부딪히는 문제 혹은 모든 선택이 자동적으로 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는 게 최선인지를 계속 물으며 살아야 한다는 거죠. 뒷부분에 도움을 받았을 때 고마워 라는 말을 꼭 해야 하는가 라는 질문에 승우가 계속 반복해서 생각하고 집중하면서 민지를 떠올리고 자신만의 생각의 결과를 내놓는 장면을 통해 생각하는 과정이 어떤지, 생각의 필요가 무엇인지를 배울 수 있었습니다.
네, 선생님으로서 그리고 엄마로서 또 아이들에게 해주고 싶은 얘기가 많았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도 아이들과 함께 읽어보시고 얘기 나눠보시면 좋겠네요. 네, 세 번째 책은 잘못 뽑은 반장입니다. 이은재 작가님 동화고요. 서영경 그림, 주니어 김영사에서 펴냈습니다. 네, 학기마다 왜 학급회장 선거하기 전에 항상 생각나는 책이에요. 시기적으로도 학교마다 아마 내년도 학생회장, 부회장 선거가 끝나는 데도 있고 하고 있는 데도 있을 것 같은데 아마 생각나는 책이 아닐까 싶습니다. 주희쌤이 소개해 주시죠.
네, 이 이야기는 어, 모두에게 말썽쟁이란 낙인이 찍힌, 그래서 별명마저 해로운인 인 이로운이 우여곡절 끝에 반장이 되면서 변화하는 이야기입니다. 로운이가 반장이 되는 과정, 그리고 로운이에게 씌워진 음, 해로운이라는 프레임을 여러 사건들을 통해서 깨뜨려가면서 성장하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네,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딱 이런 일이 있었어요. 그 로운이 같이 소위 일진이라고 하죠. 네, 그런 문제아에 공부도 안 하는 그런 남학생이 반장이 된 거예요. 근데 우리는 막 걸핏하면 이제 반장이 왜 공부 안 하냐, 반장이 왜 떠드냐, 막 좀 그랬거든요. 근데 얼마 안 돼서 그 친구가 반장에서 스스로 물러나더라고요. 근데 이 책을 지금 읽으면서 아, 우리가 이렇게 로운이처럼 그 친구를 도와줬다면, 응원해줬다면 아, 그 친구도 더 나아질 수 있지 않았을까? 반장 생활을 끝까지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아, 우리도 참 어렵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반성을 했습니다.
<laughs> 소위 말하는 그 문제아들 있죠. 그 문제아들이 처음부터 문제아는 아니었습니다. 이야기를 읽다 보면 로운이도 로운이가 왜 해로운이 되었는지를 자연스럽게 이해하게 되죠. 로운이한테는 장애가 있는 쌍둥이 누나가 있었는데 엄마와 주변의 모든 관심이 그 누나에게 쏠리는 바람에 로운이는 늘 외롭고 헛헛했습니다. 자신의 존재를 충분히 인정받지 못하고 있다는 느낌 때문에 자신을 드러낸다는 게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말하는 말썽을 피우게 되는 걸로 나타났죠. 말썽을 피우더라도 지지하고 인정하는 어른들과 친구들이 있다면 얼마든지 바뀔 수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그런데 로운이를 둘러싼 어른들은 그러지 못했어요. 담임 선생님도 로운이가 반장된 것을 탐탁지 않게 여기고 미술 선생님의 작품 평가 같은 것도 지금 시대와 다른 부분들이 있는데 여전히 많이 읽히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주인공 로운이의 성장에 초점을 맞춰 읽으면 재미와 감동이 있습니다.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고 친구들도 로운이를 이해해주고 인정해주니 로운이는 점점 변하게 되죠. 장애가 있는 누나와도 진심으로 잘 지내게 되고요.
네, 그런데 그 과정에서 로운이가 누나를 미워하니까 엄마가 달래주면서 로운이 대신 누나가 짐을 지고 있다고 얘기하는 부분이 나오거든요. 반장으로서의 역할을 하면서 살아가기도 힘든 로운이에게 누나라는 무거운 짐을 넘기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아이들은 다 각자 나름의 어려움들을 갖고 살고 있다는 걸 로운이뿐만 아니라 제하 캐릭터에 대해서도 잘 이렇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제하는 공부를 되게 잘하는 친구였는데요. 사실 공부를 좋아하거나 재능이 있어서 잘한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인정을 받기 위해서 엄청 애를 쓰면서 잘하게 된 친구였죠. 제하가 항상 사람들이 날 어떻게 볼까라는 그런 염려 속에서 다른 사람 시선을 계속 신경 쓰면서 행복하지 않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요즘에 제하 같은 친구들이 많지 않나라는 걱정도 생깁니다.
네, 맞아요. 제아도 뭐든지 잘하고 싶어서 자기 뜻대로 안 되니까 방황을 하던 거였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정신을 차리고 이제 나도 너처럼 못하는 건 못한다고 솔직하게 말할 거야. 그게 진짜 당당해지는 방법이라는 걸 알았어. 라고 로운이한테 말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이게 어른도 인정하기 힘든 마음이에요.
이제 재하가 정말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깨달은 것 같아서 제가 더 뿌듯해지더라고요. 특히 합창을 하는 장면에서 지휘는 재하가 하고 인사는 로운이가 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이들이 각자에게 맞는 크기의 책임을 지는 걸 배워가는 모습이 참 좋았어요.
네. 요즘 반장, 그러니까 지금은 회장이죠. 요즘의 회장은 이렇게까지 로운이처럼 할 일이 없다는 게 참 아쉽더라고요. 책임감을 배울 수 있는 기회인데 하기 싫어하는 분위기고 점점 그런 책임들이 사라지는 게 아쉬워요. 로운이처럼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데 말이에요.
어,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 애들도 보면 어떤 때는 진짜 아무도 후보로 나오지 않아가지고 막 제비뽑기로 <laughs> 뽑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아, 인기투표다 이렇게 생각해서 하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네. 음, 맞죠. 음.
네, 잘못 뽑은 반장 이 책을 읽으면서 또 반장 회장의 역할과 의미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오늘 마지막 책 오늘도 구르는 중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오늘도 구르는 중 이 책은 김지우 작가님의 책이고요. 이해정 그림 풀빛 출판사에서 펴냈습니다. 현수님, 이 책을 어떻게 선정하게 되셨어요?
네, 오늘도 구르는 중은 사 학년이 나오는 주인공을 주제로 책을 고르자고 했을 때 바로 떠올랐던 책이에요. 이 책을 쓴 김지우 작가가 실제로 어렸을 때 학교에서 겪었던 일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썼는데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책 속의 지우는 과거의 자신보다 씩씩하다는 것이었어요. 김지우 작가가 실제로 구루님으로 활동하는 유명한 유튜버이거든요. 자신이 이 책에서 쓴 것처럼 멋지게 살고 있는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자신이 꿈꾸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모습에 저도 많은 자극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토마토로 휠 디자인을 한 영상이 올라왔는데 정말 예쁘더라고요.
장애인과 관련된 교육은 학교에서 매년 하지만 구체적으로 잘 이해할 수 있는 나이가 사 학년쯤이 아닐까요? 그전 장애인 관련 동화는 슬픈 동화가 많은데 이 책은 편견 없이 밝고 경쾌하게 읽을 수 있었습니다. 저부터도 아, 이런 게 있을 수 있겠구나 하는 새롭게 알게 된 것들이 많았어요. 그동안 저도 잘 모르고 있었던 거죠.
네, 저도 새롭게 알게 된 거, 그거 휠체어 디자인이 있었어요.
음.
뭐 이런 영역이 있는지도 몰랐는데 어, 이 사람이 어떤 과정과 경험을 통해서 휠체어 디자인에 관심을 갖게 되었는지가 자세히 나와서 되게 새롭고 신기했습니다. 장애인 당사자의 입장에서 쓴 것이라 뭔가 막막했던 부분이 되게 구체적이고 실제적으로 설명되어 있어서 속 시원한 느낌이었다고 할까요? 가장 인상적인 대목은 화재 대피 교육 장면이었는데요. 이런 화재 대피 교육처럼 어떤 경우에는 배려가 음, 폭력이 될 수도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입장 바꿔 생각하기가 배려의 기본이라고 말하면서 정말 이것조차도 자기중심적으로 이루어지는 경우들이 종종 있다는 걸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어요.
네, 저도 그 화재 대피 교육 부분이 가장 인상 깊었는데요. 네, 다른 내용들은 이렇게 학교나 직장에서 매년 받는 이제 필수 교육이다 보니까 장애인 인식 교육에서 사례로 많이 나오는 내용들이거든요. 그런데 배려와 안전이 상충되는 그 지점을 경험한 사람이 직접 얘기하니까 어, 정말 제가 그 자리에 있는 것처럼 너무 당황스럽더라고요. 그래서 매년 하는 교육도 이렇게 좀 직접 경험한 또 사례들을 새롭게 좀 업데이트하면 아이들도 좀 와닿는 게 많겠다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
저는 장애인 입장에서 솔직하게 표현한 것이 좋았어요. 나를 제발 이해해달라는 입장이 아니라 이런 것은 당연한 권리인데 제대로 되어 있지 않는 제도의 허점 같은 것을 일상생활 속에서 있는 그대로 표현해줬잖아요. 특히 아까 다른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안전교육할 때 우리는 전혀 생각해보지도 않고 뱉은 말들이 장애인의 입장에서 들으면 어떤 의미가 되는지 알게 되었잖아요.
제가 장애인식 개선 동화 모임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랑도 제가 읽은 책을 함께 볼 때가 많아요. 그래서 하루는 같이 책을 보다가 엄마가 왜 너랑 이런 책들을 보는지 알아? 하고 물었는데 아이가 내 동심을 깨뜨리려고 하면서 말하는 거예요. 사실 당시에는 진짜 당황했어요.
음.
난 그런 게 아니었는데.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또 어느 정도 맞는 얘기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가 지키려는 그 동심을 잘 깨뜨려 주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런 고민을 하고 있을 때 오늘도 구르는 중을 만났고 장애에 대한 이야기를 밝은 분위기로 풀어가서 저도 참 마음에 들었던 책이었습니다.
네, 방금 현숙 쌤이 얘기하신 것처럼 우리가 이렇게 책을 읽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들을 나누다 보면 좀 무거운 주제인 것처럼 우리 독자분들은 느껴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책은 정말 유쾌하고 밝은 분위기라는 거 다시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오늘 이렇게 사 학년 아이들을 위해 선정한 네 권의 책들, 네, 다양한 주제여서 더 좋았죠? 추천해 주신 책 한 줄 평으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봉주르 요리교실 실종 사건. 다른 사람이 한다고 해서 나도 해야 하는 것은 아니다.
생각 아바타, 생각은 하면 할수록 더 잘하게 된다.
잘못 뽑은 반장. 사람은 누구나 이로운 사람이 되고 싶어 한다.
오늘도 구르는 중, 작은 마음이 만드는 큰 세상.
곰씨네 동화책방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동화책을 통해 아이와 함께 성장하는 시간, 곰씨네 동화책방이었습니다.